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학습관에 재학하고 있는 조이현입니다. 10기로 입학한 작년 1년 동안 저는 많은 도전을 하면서 성장했습니다. 직접 사진전을 개최하기도 하고 각종 대회에서 장관상 2개를 포함한 4개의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20kg에 달하는 배낭을 메고 산티아고 순례길과 지리산 국토종주를 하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작년에는 팔로워 역할을 하던 제가 이제는 친구들을 이끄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지난 5월에는 친구들과 함께 일본 자유여행에 다녀왔는데요. 제가 이 프로젝트의 대표를 맡았습니다. 모든 여행 일정을 스스로 짜고 출발 전까지 여러 차례 시뮬레이션을 통해 준비한 덕분에 낯선 곳에 가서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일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작년 7월부터 시작한 1년 동안 책 100권 읽기 프로젝트가 지난 6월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철학책에서 과학적인 연구가 제시되면 과학 분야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는 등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읽었던 책들은 결국 또 다른 호기심을 유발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벤자민에서의 다양한 경험과 책 100권의 시너지 효과가 저를 이렇게 훌쩍 성장시켜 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서울부터 안동까지 270km를 걸으며 퇴계 선생님의 정신을 깊이 공부한 퇴계 귀향길 재현 행사, 그리고 농촌 마을에 가서 부족한 일손을 도와드렸던 농촌 봉사활동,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공모전 도전까지 벤자민 학교에서의 많은 도전과 성취들은 저에게는 앞으로 너무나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벤자민 학교에서의 남은 시간들 또한 정말 최대한 열정적으로 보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를 이끌어주신 멘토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멘토님들의 지도와 조언 덕분에 저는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늘 보내주시는 따뜻한 관심과 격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자민인성영재학교는 세상을 학교로 삼아 체험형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꿈과 진로를 찾는 1년 과정의 대안고등학교입니다. 10년간 대안학교로서의 입지를 다지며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으로 인재를 기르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서 2024학년도 편입생을 모집 중입니다. 상세 내용은 벤자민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